안녕하세요. 그리스도인이여 십자가를 지켜라 형제 자매님들, 제가 좀 중요한 내용이 있어서 길지 않은 동영상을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나공실이라는 청년이 있습니다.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라는 그 유튜브를 운영하는 그리스도인이자 사실은 30대 초반의 청년인데 외모적으로도 뭐 인물도 좋고 그리고 생각도 바르고 좌파 공산주의 세력을 척결하고 정말로 이 나라 대한민국이 건강하고 상식적이고 비전이 있는 그런 보수파의 이념이 존중되는 나라가 되기를 위해서 열심히 싸우는 친구입니다. 자기의 음악적 재능을 활용해서. 근데 이제 이 청년이 제가 뭐 소상히 말씀드리고 싶은 마음은 없고요. 이제 광화문 예배팀에서 아주 심한 배신감을 느끼고 아주 큰 좌절을 겪으면서 지금 전광훈 쪽으로 갔습니다. 이미 어느 정도까지 갔는지는 모르겠으나 하여간에 사실은 우리가 전광훈과 싸우는 전광훈의 이단성과 사이비성을 명백히 주장하면서 정말로 전광훈이 걷는 그 길이 얼마나 위험하고 얼마나 이 대한민국 개신교계를 다 송두리째 말아먹으면서 이 애국보수 운동을 심하게 왜곡시키고 자신의 사리사욕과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전체를 지금 다 왜곡시키는 저 전광훈의 무리하고 싸우는 우리 입장에선 사실은 전광훈 편에 섰다라는 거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청년이, 이 30대 초반의 이 나공실이란 청년이 참 순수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있고 나라 사랑하는 마음이 아주 진솔합니다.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고 여러 가지 볼썽사나운 일이 있어서 잠깐 잘못 판단해서 지금 전광훈 쪽으로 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 나공실 형제가 다시 전광훈을 떠나서 올바른 길로 돌아오는 것, 그 길의 그 퇴로를 우리가 차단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차단하면 안 됩니다. 지금 몇몇 유튜버가 아예 이 나공실한 청년을 매장시켜 버리려고 뭐 전광훈한테 붙어먹고 서부터 뭐 별소리를 다 하면서 욕을 하고 있고 협잡을 하고 있는데, 그리스도인이여 십자가를 지켜라 형제자매님들, 우리 정말로 우리는 절대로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런 유튜버들이 올린 영상에 달린 댓글을 보면 이미 뭐 전광훈하고 이미 결탁한 지가 오래됐었다서부터 온갖 사실무근인 것들이 날조되는 댓글이 수십 개 수백 개씩 달리면서 참 순수한 애국 청년이었던, 참 열심히 있고 바른 그리스도인이었던, 그리고 전광훈과 싸우는 우리들과 함께했고 거기에서 동의했던 그 청년을 완전히 그냥 주홍글씨를 이마박에다가 박았는 낙인을 찍어갖고서 아예 매장시켜버리려고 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이여 십자가를 지켜라 형제자매님들은 절대 그러지 마시고 그 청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지금 그 청년이 분명히 잘못된 길로 들어섰습니다. 그러나 그 청년이 다시 올바른 길로 전광훈의 실상을 호도되지 않고 정확히 보고 우리들하고 함께 나누고 많은 사례들을 알고 있는 청년이니까, 지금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냥 그 청년의 열정과 또 뭐 본인의 여러 가지 캐릭터상으로 해서 확 도른 상태지만, 그러나 우리들이 그 청년이 다시, 저는 100% 확신합니다. 그 청년이 다시 옳은 길로 돌아올 것이라고. 왜? 정말 순수한 청년이고 정말로 하나님에 대한 진정성이 있는 청년이고 나라 사랑하는 마음이 가식이 아니라 위선이 아니라 진실한 청년이기 때문에 그런 청년을 하나님께서는 다시 옳은 길로 돌아오게 할 겁니다. 그럼 우리가 할 것은 뭐냐? 그를 비난하고 매도하고 협잡하고 못된 말하고 못된 짓거리하는 것이 아니고 그 청년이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항상 퇴로를 열어주고, 그리고 그 청년이 에게 올바른 진리와 바른 길을 어떻게 하면 잘 전할 수 있는지 정말 지혜를 구하고 잘 전하고, 무엇보다도 그 청년을 위해서 진심으로 기도하고 반드시 지금 잘못된 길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는 것, 그리고 권면하고 언제든지 돌아올 수 있도록 마음에 큰 부담 없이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가 배려하는 것, 그것이 필요한 시점이지, 배신자니 뭐니 욕지거리하고 매도하고 협잡하고 거기에 혈안이 돼갖고서 사방팔방 날뛰는 그 이런 일을 할 때가 아니란 말입니다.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사람이 살면서 특히 젊은 시절에 잘못 판단할 수 있는 거고 세상 경험도 적고 이런저런 모습 속에서 또 젊은 시절이란 그런 실수들이 용납되어질 수 있는 시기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지 않습니까? 기성세대로서. 그러니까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욕하지 말고. 우리처럼 50대 중후반을 넘어가고 60을 넘어가서 알 거 다 알면서 더러운 마음 갖고 전광훈하고 붙어먹고자 간 그런 사람이 아니니까 매도하지 말고 협잡하지 말고 사람을 아예 그냥 돌아올 구멍이 없게 그냥 다 틀어 막아버리는 이런 못된 짓거리 하지 말고 정말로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은 그 젊은 청년의 실수를 놓고서 잡아먹을 듯이 덤벼드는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로 싸워야 될 모습은 그 30대 초반의 그 청년이 아니라 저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을 까불면 죽인다는 이 참람한 말을 마구마구 내뱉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입만 벌리면 거짓말로 얼마나 많은 교인들을 다 그냥 유린하고 탈탈 털어먹는 저 전광훈과 저 전광훈이 옳다고, 전광훈은 잘못된 것이 없다고, 그에게 표창을 줘야 된다고 공동성명서까지 발표하면서 전광훈을 옹호하는 한기총 증경총회장 길자연, 지덕, 이용규, 이광선, 엄신형, 이영훈이 우리가 싸울 대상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젊은 청년 하나 잡아먹으면서 대리만족하려고 하지 말고 진짜 싸워야 될 거대한 골리앗들, 지덕, 길자연, 이용규, 이광선, 이영훈, 엄신형, 이런 사람들과 우리가 싸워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싸움은 하나도 할 줄 모르면서 청년 하나 잡아먹으면서 대리만족하려고 그러지 말고 저 전광훈을 추종하는 그 수많은 수백 명의 수천 명의 원로 목사들, 부흥사들, 저 전광훈한테 빌붙어서 용돈 받아 써면서 워커힐 호텔에서 잠재워준다고 하니까 그 구름대처럼 몰렸던 2,000명의 썩어 문드러진 저 목사 나부랭이들, 저런 것들하고 싸워야지.
정말로 나라 사랑하는 마음이 열심이었고 전광훈하고도 용기 있게 싸웠었고 참 열심히 살아가는 한 청년을 이 보수 애국, 나라를 사랑하는 이 보수 애국주의자 그리스도인의 마당에서 아예 매장시켜버리는 이런 짓거리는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우리의 싸워야 될 대상은 따로 있습니다. WCC를 서울 WCC 부산총회를 개최해서 대한민국을 종교다원주의로 완전히 다 오염시켜버린 김삼환, 최이우, 김장환, 김상복, 김명현, 그리고 WCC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고 망령이 들었는지 떠들어대는 김진홍, 그리고 6명의 진경총회장, 그리고 수백 명 수천 명의 전광훈을 추종하는 저 썩어 문드러진 목사 나부랭이들하고 우리가 싸워야지. 왜 30대 초반의 청년 하나가 지금 좀 잘못 판단을 했는데 아주 그냥 짓이겨서 맷돌로 짓이겨서 아작을 내려고 지금 다들 개떼처럼 덤벼들고 있어요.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절대. 당신네들도 한때 전광훈 지지했었잖아. 그것도 하루 이틀 지지했어? 2년 3년을 지지해놓고서. 부끄러운 말이지만 난 전광훈을 한 번도 지지해 본 적이 없어요. 항상 그하고 싸워왔지. 워낙에 내 자신이 못난 사람이고 알려지지도 않은 사람이고 아무 힘도 없는 사람이라 혼자서 외로운 투쟁을 해왔을 뿐이지 단 한 번도 나는 전광훈을 지지한 적이 없어. 당신들은 다 전광훈을 2년 3년씩 좋다고 지지했었잖아. 그리고 돈도 받아 먹었었고. 그런데 지금 그 열심히 있는 청년이 여러 이런저런 이유로 지금 전광훈 쪽으로 넘어가는 실수를 하고 있다고 했는데 박살을 내고 작살을 내고 매도를 하고 돌아올 테러를 다 막아버리고 못된 말에 대고 댓글 수십 개 수백 개씩 달고 앉아있고 지금 뭐하는 짓거리야.
그리스도인이여 십자가를 지켜라 형제자매님들. 천하보다 귀한 것이 한 영혼입니다. 나공실 형제는 저하고 깊은 얘기를 나눠본 적은 없어요. 뭐 국회 돌게 도보기도, 국회 에워싸기 도보기도 하면서 짧게 짧게 얘기 좀 나누고 뭐 전화 통화나 몇 통 한 게 답니다. 그래도 제 나이가 67년생이니까 56 아닙니까? 제 나이 자랑을 하려는 게 아니라 그래도 보면 인생을 어느 정도 산 사람들은 보면 알잖아요. 아, 저 사람이 진정성이 있구나. 아, 저 사람이 순수하구나. 저 사람이 무언가 야욕이 있구나. 저 사람이 무언가 가식적이구나. 위선적이구나. 그런 거는 그냥 알 수 있는 게 그게 인생의 경륜이잖아요. 참 부족한 저지만 그 나공실이란 청년의 순수성은 모르죠. 뭐 제가 속은 건지도. 그런데 저는 분명히 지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청년 좋은 청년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유로 지금 잘못 판단해서 전광훈을 비판하던 청년이 전광훈 쪽으로 지금 넘어서는 안 되는 선까지 넘어간 것 같은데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는 청년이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청년이라, 그리고 전광훈하고 싸웠던 청년이라, 그리고 전광훈이 무엇이 잘못됐는지에 대해서 귀에 못이 박히도록 많이 알고 있는 청년이라, 들어서 알고 있고 우리들도 많이 얘기했고 우리들하고 같이 행동도 많이 해서 잘 아는 청년이라 지금 좀 실수하고 있지만 돌아올 수 있습니다. 많이 기도해 주십시오. 돌아옵니다. 그리고 혹시 만나면 개인적으로 아신다면 잘 권면해 주십시오. 그 정도 들을 귀는 있는 청년인 것으로 저는 판단합니다. 감사합니다.